이제 인팁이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라고 고정관념이 많이 박혀 있는데 그것이 어떤 오해에서 비롯된 일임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오해를 한번 바로 잡아보려고 해요. 기본적으로 인팁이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누군가 힘들어할 때 그걸 위로하기 위해서 해결 방법을 말해주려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내 힘듦에 대해서 전혀 같이 힘들어하지 않는다라는 느낌을 주기 때문이잖아요. 그런데 이건 인팁 나름의 위로 방식이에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인팁 입장에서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가 힘들 때 같이 힘들어하는 사람보다는 내가 힘들 때 힘들어하지 않고 굳건하게 버텨주는 사람이 더 긍정적으로 여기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 사람에게 하는 게 배려인 거예요. 왜냐면 나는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냉철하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파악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 라기보다는 공감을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라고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쉬울 거예요. 사람들이 나랑 비슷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 사회화가 되었다고 하죠. 사회화가 된 인팁들은 공감 능력이 좋은데? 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아, 사람들이 나처럼 이제 든든한 사람이 아니라 같이 울어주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구나라는 걸 알게 돼서 그런 거예요. 그걸 사회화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세상에 나만 있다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기준도 존재하네? 라고 배우게 되는 게 사회화고, 그렇기 때문에 사회화가 될수록 공감 능력이 좋아진다 라고 생각하는 게 되게 합리적인 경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게 인팁이 공감하는 방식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은 똑같은 거예요. 인팁이 공감하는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 인팁이 다른 사람이 공감하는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 사실 비슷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회화된 사람도 아, 이건 인팁 방식의 애정 표현이구나, 공감하는 방법이구나, 지지해주는 방법이구나, 위로해주는 방법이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을 건데, 만약 그렇다면 아, 나는 이런 방식보다는 직접적으로 나한테 감정을 표현해주고 내가 슬퍼할 때 같이 슬퍼해주는 게 더 위로가 돼 라고 좀 더 건설적으로 대화해 볼 수 있겠죠. 네. 이제 그리고 인팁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로봇 같은 사람이 옆에 있는 게 더 좋아하기 때문에 차라리 인팁이 힘들어한다면 감정적으로 같이 울어준다기보다는 이성적으로 최대한 내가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인팁한테는 더 좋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오해도 다 풀릴 수 있을 것 같고 좀 더 관계도 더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 서로를 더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